나옵니까?
아, 네. <laughs> 운운하다.
운운하답니다. 좀 멋있게 좀 찍어줘.
<laughs> 네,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다정하게. 응?
오늘은 전남도립미술관에서 강운 어, 우리 화가님의 어, 작품 전시회 전남도립미술관에서 있어서 왔습니다. 너무나 어, 애쓰셨고 너무나 이렇게 어, 미술관에 큰 미술관에 전시되니까 너무 대단하게 보입니다. 어, 강운 화가님의 어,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말씀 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음, 아, 모처럼 이렇게 도, 도립미술관에서 전시를 하게 됐는데요.
음. 음.
어, 운운하다. 이게 아이디어를 제 이름에서 얻었습니다.
네. 아, 네.
어, 근데 제가 일란성 쌍둥이인데 별성자에다 빛광자를 써서 우리 아버님 태몽으로 형님 이름을 지었고, 어, 만상 구름을 보고 어머니가 그 태몽으로 제 이름 구름 문자를 이렇게 짓게 되는데, 계속 작업을 하면서 어, 구름이 지나간 자리에 어떤 공기만 남아있는데 그것을 마음의 스펙트럼을 통해서 한번 그, 어, 형상화 시켜보자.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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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 공기 속에는 내가 아이엠에프 때의 공기, 그 다음에 뭐 지금 같은 코로나의 공기, 민주화의 공기, 많은 공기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사회적이든 개인적이든 누구나 말 못할 어떤 반려 기억들을 어, 이렇게 성불수도 쓰고 지우는 어떤 그 과정에서, 치유되는 어떤 그 과정에서, 어, 생긴 어떤 행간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이번 전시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전시를 기획한 한서우 학예연구사입니다. 어, 먼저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된 의도는 어, 강운 작가님 하면 많은 분들이 구름 작가로 친숙하게 느끼실 건데요. 어, 저는 이번 전시에서 작가님이 구름에서 마음으로 지나는 그 여정을 어, 전시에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음 산책을 보다 깊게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총 네 가지의 키워드로 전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작가님도 말씀을 하셨듯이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상처, 반려, 기억입니다. 작가님 이번 마음 산책 시리즈의 계기이기도 한 이 반려 기억은요, 어, 내면 작가님 마음속 내면에 있는, 어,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그런 기억입니다. 그리고 이 기억은 약간 트라우마와도 같은, 어, 마주하고 싶지 않은 그런 기억들을 담는데요. 그래서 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어, 이 작업이 시작이 되었고 이 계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앞서 봤던 그 상처를 어, 치유하기 위해서 작가님께서 선택하셨던 방법인 쓰고 지우기의 그 행위의 반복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쓰고 지우기의 반복을 여러 차례 통해서 어, 이 작품들의 흔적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 흔적은 여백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작가님 작업관의 그 궁극적인 목적인 쓰고 지우는 행위를 통해서 남는 그 여백이 어, 상처를 치유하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어, 세 번째 키워드는 어, 흔적입니다. 마음산책 시리즈의 가장 큰 기법적인 요소가 바로 시각적 촉각인데요. 시각적 촉각이라는 촉각이라는 것은 어, 사람의 눈이 마치 손이 되어서 이 울퉁불퉁한 표면을 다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감, 공감각을 뜻합니다. 그래서 작품 보시다시피 그 쓰고 지어진 행위의 반복을 통해서 표면이 굉장히 울퉁불퉁한 마티에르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색 또한 색을 그 주제에 따라서 작가님이 선택한 바탕색 위에 또 여러 가지의 색이 혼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쓰고 지우기 행위의 반복, 색, 그 다음에 이 질감 등을 통해서 상처가 치유가 되고 이러한 흔적으로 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쪽 섹션에 남아있는데 어, 흔적 마음 읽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마음 산책이라는 시리즈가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고 하는 메시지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내면의 상처를 직시하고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고 어떤 식으로 자신의 상처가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어, 이제 작품들은, 여기 있는 작품들은 마음 산책이라는 하나의 시리즈를 가지고 어, 다 작품이 배치가 됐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다 비슷한 느낌이 들지만 색감의 차이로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과연 이 안에 어떤 글이 쓰여 있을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담고 있을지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 여러 차례 쓰고 지우기를 반복을 했기 때문에 그 글자의 가독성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 면에는 어, 작가님의 마음산책 시리즈 중에서도 자산어보 대화의 작품 속에 담겨져 있는 그 글의 내용을 이 안쪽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운 작가님과 그 임선수 변호사님께서 영화 자산어보와 그 다음에 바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내용을 어, 작가님이 여러 차례 녹음을 해서 다시 또 듣고 들으시면서 글을 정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정리가 돼서 관람객이 이 안에 쓰여진 내용이 어떤 것인지 그 궁금증을 좀 해소할 수 있도록 이쪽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또 이 가장 오른편에 보면 총 백 호짜리 그림 삼십삼 개가 마음산책이라는 이름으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어, 작가님의 개인적인 서사, 그 다음에 사랑, 이별, 우울증 등 다양한 내용을 담은 전시 작품들이, 어, 총 삼십삼 개로 구성이 돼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 기타 다른 전시 작품들에 대한 질문은, 어, 저나 작가님을 통해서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작가님 한 말씀.
안녕하세요. 그래도 오늘은 오픈날이기 때문에 질문을 작가가 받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전찬일 영화평론가님 계시네요. 저 자산어보 작품이거든요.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요즘 자산어보 영화를 하면서 불현듯이 어떤 사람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자산어보 영화를 하게 됐어요. 이 자산어보는 제가 강진이 고향이다 보니까 어찌됐든지 유배문화에 대한 문화를 많이 향수하고 지금까지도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자산어보를 보면서 왠지 제가 과거에 정약전이 경험했던 인간에 대한 호기심, 새로운 공간에 대한 탐구 뭐 이런 것 속에서 굉장히 혼돈 속에 있으면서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는 어떤 과정, 깨진 틈 속에서 저기 뭐 보이는 어떤 균열에서 보이는 빛 같은 그런 요소 같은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자산어보를 여러 가지 제가 처음으로 자연에 내려가서 자연을 보면서 거기서 느꼈던 혼돈, 분명히 마음속에 뭐가 있는데 그걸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어려운 거죠. 그런데 분명히 내가 그것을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얘기할 수 없지만 그림을 그릴 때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제일 처음에 느꼈던 게 그림에서 재능이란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것은 자기 자신을 믿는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연의 막 가고 바다를 보면서 내가 느꼈던 감정들이요. 그 감정들을 자연주의 조형미술로 이렇게 풀어가는 방법도 있고, 혼돈 속에서 자기를 믿으면서 가야 될 방법도 있었고, 마치 정약전이가 자산어보를 썼을 때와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그 남도에 살고 있는 뭐 금일도라는 저하고 비슷한 지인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금일도 천재라고 그래갖고 거기서 사법고시를 해갖고 광주 저기 비엔날레 그 여-, 최초의 여성 회장이 된 겁니다. 광주 전남에. 근데 그 사람 보고도 아, 영화를 보니까 너를 생각난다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하고 나하고 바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굉장히 서정적이고 시적이면서 회화적인 바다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산문으로서 바다, 자기 삶 속에서 뭔가 바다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의 뭐 다시 말해서 김 따면서 파란 하늘이 빨갛고 아주 흑색이나 어두운 그 바다, 그러면서 김이 점점 다시마가 쌓이면서 배가 부력에 의해서 알아, 가라앉으면서 느끼는 그 삶으로서 바다를 얘기하는 걸 보면서 서로에 대한 바다에 대한 얘기까지 가는 겁니다. 제가 작품을 한 작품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에스키스를 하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렇게 하고 있고 결국엔 그런 어떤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아니 이 작품이 굉장히 추상적인데 뭐가 이 내용이 담겨 있는지 사람들은 되게 궁금해해서 원래는 상상하게 내버려 두는 건데 이 작품은 조금은 이번에 이제 노출시켜서 그 중에서 한 어떤 특정한 분과 대화했던 내용들을 좀 노출시킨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작품은 제가 살면서 스스로에게 어떤 삶 속에서 느낀 흔적 속에서 질문들이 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은 제, 저의 일기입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 중간에 있는 빨간색은 제 아내의 일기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은 운운하다라는 제 작업의 내용이고, 그 위에도 여기에는 어떤 모순이 있고 영원한 햇살도 있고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하다못해 그래서 사주 같은 것도 있습니다. 내가 살면서 느꼈던 모든 것들, 모든 질문들, 그리고 또한 제가 그 대면하기 싫었던 어떤 감정들, 이런 것들이 어, 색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상하게 저한테는 색이라는 게 그 색을 섞는다는 것은 감정을 섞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감정들을 섞으면서 색이 갖고 있는 어떤 치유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치유를 하면서 이걸 보는 사람들도 누구나 그 말 못한 개인적인 기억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기억들을 제 그림을 통해서 수용해보면서 스스로 그런 어떤 부분들을 환기시키면서 치유되기를 바라는 그런 어떤 매개 역할을 하고 싶었고요. 전혀 반대편에 있는 작품은 오일판 작품입니다.
제가 저 오일팔 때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을 보내면서 되게 굉장히 그 체험을 했거든요. 그때는 고등학교 일 학년들도 그 데모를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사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일팔을 그릴 수가 없었어요. 왜 외지인들은 되게 오일팔에 대해서 굉장히 스스럼 없이 그리는데 저한테는 마음의 무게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전에 그 광주 비엔날레 특별전 때 이 작품을 한번 그리기로 마음먹고 복음병을 전시한 작품인데, 이것은 산자를 위한 행진곡이고 이건 망자를 위한 진혼곡이고 이것은 광주 지도, 지도입니다. 어, 산자를 위한 행진곡은 뭐 누구나 다 아, 그 아시다시피 이 행진곡이 만들어진 배경들이, 그 다음에 영혼의 결혼식까지 이런 것들의 내용들이 담겨 있으면서 어떻게 이런 시대적인 개인적인 서사가 어떤 역사와 맞물리고 예술이 되고 그것을 기념하게 되는지 그 과정들, 그래서 어떤 예술의 힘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하고, 여기는 김일대 씨의 어떤 그 아, 광주의 무공사와 십자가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검열받았던 시대, 그러면서도 민주화에 대한 어떤 열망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버무려, 버무려져서 삭제된 검열된 내용들이 다시 삭제돼서 나오면서 어떤 죽은 사람들에 의한 영혼을 치유하는 어떤 그런 어떤 작업들이고요. 이것은 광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오월달에 굉장히 그 녹색이 너무나 아름다운 녹색이지만 광주는 끊임없이 그 확장되고 이렇게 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단지 오일팔의 아픈, 아픈 기억만 갖고 있을 게 아니라 아, 조금 더 확장된 광주의 어떤 오일팔의 그 어떤 확장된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오일팔, 상처로 잊지 않고 새로 더 만들어가야 할 확장된 오일팔에 대한 내용들을 지도를 통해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끊임없이 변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는 마음 산책, 뭐 여러 가지 그 영화, 어, 여기 부분들은 아마 영화에 관계된 건데, 저기 우리가 보통 일상적으로 되게 많이 이렇게, 예, 이루어지는데, 제 작품하고 상관, 상관이 있는 영화 중에서 뭐 가족 영화, 새로운 가족의 탄생이라든지, 예를 들어 화양 영화라든지, 화양 영화가 아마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영감을 줬던 것 같아요. 거기에 주인공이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과거의 어떤 사랑을 잊지 못해서 가슴 아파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누구에게도 이 그 사랑의 상처, 마음 상처를 치유할 수 없어서 앙코르와트에 가서 사원 구멍에다가 자기가 누구에게도 말 못할 비밀을 전부 다 얘기하고 진흙으로 딱 바르고 나오는 그 장면이 있거든요.
마치 그 작업이 지금 제가 쓰고 지우는 어떤 기억을 치유하는 과정과 너무나 유사하게 닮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이 나오기 전까지 아, 일상적인 것들, 그다음에 사회적인 것들, 뭐 영화적인 것들, 누구하고 대화, 이 모든 것들이 이 마음 산책을 통해서 어, 뭔가 이렇게 그 삶의 진실이 녹여져 있는 어떤 회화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평가하실지 모르겠어요. 옆에 있는 작품들도 그런 어떤 그 연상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는 이 조그만 소품 같은 경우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죠. 보통 우리가 그 일기를 쓴다고 하는데 뭐 작가에게는 마찬가지로 그 일기겠죠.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질문들부터 시작해 여러 가지 과거의 흔적들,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이걸 계속 작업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여기 있는 작품들은 제일 처음에 그 가운데가 음영사주입니다. 제가 일란성 쌍둥이로 태어났거든요. 그래갖고 그 형 이름은 별성자이고 나는 구름문자 어머니 이름으로 지었는데, 아니 똑같은 그 일란성 한날 한시에 태어났던 쌍둥이가 자기 의지 선택에 따라서 어, 한 사람은 뭐 증권맨이 되고 한 사람은 화가가 되고, 그러면서도 서로 끊임없이 이렇게 소통되는 어떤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거기서부터, 거기서부터 시작했고 무수한 별들처럼 그 영화 베스트 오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영화처럼 모든 마음들을 하나하나 이 조그만 캔버스가 별이라고 생각하면서 어, 설치 개념으로 한번 어, 작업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이 작업은 그 자기 누구나 갖고 있는 말 못하는 개인적인 상처를 치유하면서 그것을 굉장히 객관화시키는 거죠. 그럼으로써 결국 지금의 나로 돌아오는 그런 어떤 작업으로서의 치유 과정이었습니다. 어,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 어, 질문 없으십니까?
저기 강운 정순영입니다.
예, 예.
아, 이렇게 그, 네, 강운 작가님 김내과 전시에서 뵙고 여기서 뵀는데요. 강운 작가님은 상처가 어쩌면 치유하면서 행복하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지금 현재가 모습이. 어, 그 상, 상처가 행복으로 된 건가요? 아니면 아직도 치유 중인가? <laughs> 작품은 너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분명한 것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작업을 하면서 제일 처음에 되게 고통스러웠거든요.
음.
이게 피하고 싶은 어떤 상처를 끄집어내서 얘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괴로운 일이죠.
네.
근데 그 작업을 계속 쓰고 문장이 한 열 페이지 정도 되는 걸 쓰고 거칠게 쓰는 거죠. 날 것 그대로. 그 다음에 한 다섯 페이지로 줄이고 한 문장으로 줄이는 어떤 과정에서 굉장히 내가 객관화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지금은 나로 돌아오는데 분명히 어떤 치유 예술도 있는데 어, 우울증을 이렇게 이 그림으로 완벽하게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굉장히 완화시켜 주더라고요.
음.
제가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제 얼굴이 이렇게 김내과보다 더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좋아졌어요. 예.
그 색깔이 따뜻해졌죠?
네네.
예.
어, 많이 좀 굉장히 밝아지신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질문 있으면 오늘 여기 오셔서 우리 전창일 평론가님이 또 전혀 미술계 사람이 아니니까 한번 말씀 좀 한번 해주시랍니까?
어, 맞아. 네. 이쪽에요.
네, 반갑습니다.
이쪽에요.
뭐 저는 이제 그 김내과 전시에서 이제 두 번째 인연인데 어제 잠깐 만났으니까 세 번째 만남이고요. 음, 뭐 미술 평론 아니 미술을 좋아하기만 하는 영화 평론가로서 영화가 그 중요한 모티브가 됐다는 거를 이제 연락을 받아서 알고 있었고, 그래서 특별히 왔는데 어쨌든 그 지난번에 봤었던 구름 연작과 그 연장선상에서 저, 제가 저도 그런 느낌을 확실히 받았습니다. 우선 압도된 것은 이 삼백 점이라는 이거를 어떻게 다 그랬을까. 제가 광주에서 한의원 선생님 그림을 볼 때도 그런, 그런 거를 이제 느꼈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그, 그런 압도당하는 느낌을 지금 받고, 이거를 좀 정리를 이제 차차 시간을 두고 할 생각이고요.
음. 음.
하여튼 뭐 영화가 모티브 됐다니까 반갑고, 어떻게 하면은 이 이준익 감독한테 이 소식을 전해서 여기를 한번 오게 할 건가를 지금 어제부터 지금 기획 들어가고 있는데, 이, 친-, 이, 이 감독이 저한테 전 선생 제발 나 이런 데 두지 마. 근데 제가 이번에 특별히 한번 오늘 와서 봤는데 당신이 꼭 와서 봐야 되더라.
음.
어? 자산어보가 이렇게 핵심 모티브로 지금 제시가 됐는데, 당신이 그래도 한때 미술을 전공하다가 중퇴하고 영화 감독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두 달 내에 어쨌든 이준익 감독을 여기 한번 데려오는 거를 지금 기획 들어가는데, 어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문자를 보내려다가 이제 올라가면은 해서 이준익 감독을 제가 한번 여기를 데려오면은 그거는 제가 영화평론가로서 할 수 있는 기여인데 장담 못하지만 한번 계속 꼬드겨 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저의 예, 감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근데 반갑습니다. 그리고 터미널하고 가까워서 여기 참 좋네요. 일 분 거리여가지고 찾지 않아도 돼서. 그리고 광양을 처음 왔는데 하여튼 오늘은 좀 이따가 뭐 부산 가야 돼서 광양을 음미 못하지만 다음에는 이 도립미술관을 찾아서 가, 가끔씩 몇 개월에 한 번씩 광양을 오고 광양을 좀 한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자, 그럼 장시간 동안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 이른 저녁이라지만 멀리서 오셨으니까 이른 저녁을 좀 드셨으면 할 것 같아서요. 식당 이름이 어떻게 되죠? 예? 시내 식당이요? 안 보여요.
네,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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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 먼저 알고.
네.
아니, 식당은 네 시부터라고 하는데요. 꼭 저를, 제 마음을 꼭 좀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좋겠네요. 네 시에 예약해놨습니다. 시내 식당이라고요. 저기 카톡 주시면 나, 네이버에 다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팀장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정말 귀한 시간 같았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켜켜이 쌓여있는 강운 선생님의 이 작품의 깊이와 내면을 직접 선생님의 예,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아마 아, 정말 귀한 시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는데요. 저희가 어, 소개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강운 선생님 개관 전시지만은 예, 저희 옆에 저희 소장품 전시도 있습니다. 잠깐 보시고 저희가, 저희가 또 좋아하는 이 성큰 가든에 예, 맛있는 음료수를 준비했습니다.
음.
저기서 약간 조금 더 이야기 나누시다가 그리고 식당으로 이동하시는 게 가장 아마 아, 좋은 코스일 것 같습니다.
음.
우선 저희가 준비한 상설 전시 잠깐 마저 보시고 어, 어, 저희가 준비한 음료수를 마시면서 좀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겠습니다.
화가님, 화백님 너무 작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하셨어요? 어, 이거 일 년 만에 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전부터 준비했죠.
<laughs> 어, 깜짝 놀랐어요. 오, 대단해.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네, 지금
대단해.
원래 미술관 전시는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어, 이 전시장 나가기 전에 저희가 상설 전시 준비한
어, 몇 년 이렇게 한.
시간이 없어서 일어나서 제가 이 아티스트를 탐하면서 큰 공간 처음 보고 나서 내 기, 그 작업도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 하고 이런 것도 다 하고. 이거 지금 삼분의, 아, 절반밖에 안 걸렸어요.
여기 네.
그러니까 좀 구경하고 올라갈게. 아니 전 성도 관장님 오셨던데 인사를 못해.
예.
일 초만 하면 되는데.
얼굴이 생각이 안 나요. 저는 인사했는데.
예.
그 베이지색.
참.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네네, 네네.
인사나 하고 가요.